유럽 여행 다녀오시는 분들 중에 두바이 공항 경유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희도 이번에 신혼여행 다녀오면서 두바이 면세점에서는 어떤 위스키들 판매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가격은 1달러당 1430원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제일 처음 가자마자 일본 위스키가 딱 보였는데 히비키 마스터스 셀렉트 169,212원, 그 옆에 한정판 제품은 338,038원, 그 아래 야마자키 코게이와 하쿠슈 코게이 모두 293,150원에 판매 중이고 야마자키 12년 286,000원, 하쿠슈 12년 257,400원으로 둘 중에는 하쿠슈를 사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긴 사실 다른 것보다는 버번 위스키 제품들이 괜찮았는데 메이커스마크 셀러에이지드 2024 제품 214,500원, 메이커스마크 CS 124,324원, 메이커스마크 101 1리터 제품은 106,850원이고 엔젤스 엔비 스몰 배치 158,487원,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드 1리터 97,712원, 젠틀맨스 컷 1리터는 155,713원입니다. 잭다니엘도 종류가 꽤나 다양한 편인데 잭다니엘 싱글 몰트 1리터 143,000원, 잭다니엘 시나트라 셀렉트 243,500원, 잭다니엘 싱글 배럴 100 proof 112,813원, 잭다니엘 싱글 배럴 라이 89,775원이고 아이리쉬 위스키 중에는 레드브레스트 12년 109,638원, 레드브레스트 15년 167,625원도 보입니다. 달모어 19년은 사실 저는 처음 본 것 같은데 달모어 19년 앤솔로지 50만 500원, 달모어 16년 앤솔로지 235,950원, 달모어 13년 앤솔로지 114,400원이고 발베니 18년 PX 333,662원, 발베니 21년 포트우드 404,000원, 발베니 15년 마데이라 195,438원입니다. 글렌피딕 제품들 가격은 꽤나 비싸긴 한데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글렌피딕 31년 그랑샤또 2,826,638원, 글렌피딕 26년 그랑콜은 854,025원으로 여기까지는 면세 범위를 아득히 벗어나는 제품들이고 글렌피딕 21년 그랑 리제르바 307,450원, 글렌피딕 23년 그랑크루 445,288원, 글렌피딕 19년 243,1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 글렌피딕 퍼페추얼 시리즈도 보이는데 글렌피딕 18년 벳4 179,937원, 글렌피딕 15년 벳3 134,263원, 글렌피딕 벳1 97,326원, 글렌피딕 벳2 115,187원으로 퍼페추얼 제품들도 가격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글렌모렌지 제품들도 가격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먼저 글렌모렌지 시그넷 364,650원, 글렌모렌지 18년 인피니타 190,662원, 글렌모렌지 16년 빈디마 1리터 제품 166,438원, 글렌모렌지 21년 381,338원이고 글렌모렌지 14년 엘리멘타 133,076원, 글렌모렌지 12년 어코드 92,950원, 최근에 맛있게 마셨던 글렌모렌지 12년 오리지널 77,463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피트가 들어간 위스키 제품들 중에는 브룩라디 21년 40만 400원, 옥토모어 15.1 27만 5,275원, 아드벡 19년 트라이반 46만 6,738원이고 라프로익 포트우드 21만 3,699원, 라프로익 PX 1리터 제품 16만 5,251원도 보입니다. 면세점에서 많이들 사오시는 보모어 제품들 보면 보모어 19년 25만 7,400원, 보모어 16년 12만 3,609원, 보모어 14년 77,535원으로 할인 중이고 보모어 23년 FQ 시리즈 56만 474원, 보모어 22년 55만 7,700원, 보모어 25년은 128만 7,000원입니다. 선물용으로 많이들 구매하는 blended 위스키들 보면 조니워커 블루라벨 1리터 46만 1,976원, 조니워커 18년 1리터 18만 5,500원, 킹조지 5세는 89만 5,738원이고 시바스리갈 18년 1리터 2병 세트로 25만 5,412원, 시바스리갈 15년 1리터 2병 세트는 16만 1,676원, 시바스리갈 크리스탈 골드 얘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11만 5,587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선물용 로얄살루트 26년 1리터 49만 9,385원, 로얄살루트 32년 80만 3,975원, 로얄살루트 21년 1리터 29만 6,410원, 로얄살루트 25년 38만 3,998원이고 발렌타인 21년 24만 3,901원, 발렌타인 23년 33만 9,225원, 발렌타인 30년 64만 1,913원으로 솔직히 가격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듀어스 제품들도 상당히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는데 듀어스 더블 더블 20년 17만 1,600원, 듀어스 더블 더블 27년 32만 8,900원, 듀어스 더블 더블 21년 2병 세트로 62만 9,200원, 듀어스 더블 더블 21년 미즈나라가 있는데 21만 4,500원에 판매하고 있고 듀어스 25년 45만 450원, 듀어스 15년 87,788원, 듀어스 16년 더블 에이전트 11만 8,776원입니다. 명품 위스키의 대명사 맥켈란 제품들 보면 우선 맥켈란 21년 157만 3천원과 맥켈란 레어 캐스크 블랙 89만 575원 두 제품은 면세 범위를 아득히 넘어가는 수준이고 맥켈란 하모니 그린 메도우 27만 1,700원, 맥켈란 하모니 가디언 오크도 27만 1,700원, 맥켈란 15년 23만 5,950원, 맥켈란 18년 50만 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로얄 블라클라 12년 1리터 11만 9,191원, 로얄 브라클라 18년 33만 4,463원, 로얄 브라클라 21년 50만 6,063원, 로얄 브라클라 24년 99만 3,850원이고 글렌리벳 19년 24만 240원, 위스키는 아니지만 제가 좋아하는 보드카 중에 벨루가 골드 1리터 27만 8,049원, 조니워커 200ml 제품 세트 28만 3,226원도 선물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전반적으로 두바이 면세점 위스키 제품들 가격이 한국이랑 비교하면 꽤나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일본 위스키들 특히 하쿠슈 12년 나쁘지 않고 메이커스마크 셀러에이지드 20만원 초반이면 꽤나 괜찮아서 저는 이 친구 한 병 집어왔습니다. 두바이 면세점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말고도 진짜 엄청 다양한 술들 판매하고 있는데 특히 두바이 면세점은 24시간 운영하니 밤늦게 혹은 새벽에 방문하게 되더라도 걱정 말고 편하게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고 저희는 조만간 스코틀랜드 다녀온 이야기들 정리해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